기록. 네, 이제 그 녹화를 하겠습니다. 녹화를 하겠고요. 자, 녹화를 하겠고요. 이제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요. 응? 아, 여기 있구나. 자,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네네. 거기 김순배 선생님 거기 얼굴 보여도 괜찮겠어요? 지금 녹화 중인데요. 화면 가리셔도 됩니다.
예.
네. 녹화 중이에요. 그래서 그 화면을 이게 화면 비디오는 꺼주셔도 좋아요. 네네. 왜냐면 이게 녹화로 계속 나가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주어 자리 13개를 지난번에 요거를 배웠습니다. 주어를 13가지를요. 단어가 있고요. 절이 있고요. 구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에는 8가지. 명사 주어, 대명사 주어, the 플러스 형용사 주어, it 주어, 부정어 주어, 일반 주어, 사물 주어, 도치 주어. 이 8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절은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절명사. 19개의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요. 이렇게. 그럼 이거 한꺼번에 그 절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용문 주어는 이런 거죠. 따옴표로 해가지고 요게 문장이 들어가면 뭐 is 그러면 이 자체가 뭡니까? 요 자체가 지금 뭐예요? 주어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인용문 주어라 그래요. 인용문 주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주어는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to study English is is를 좀 크게 볼게요. Is difficult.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문장으로 그냥 <laughs> 이해를 하시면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 요건 뭐냐면요. 영어를 공부하는 것. 이게 주어가 된 거예요. 그것은 이다. Difficult 어려운 형용사죠. 요게 주어가 된 거예요. N 비동사 AN의 A. 그래서 요거는 to study가 뭐냐면 to 부정사예요. To 부정사인데 명사가 돼가지고 주어가 되는 거죠. 이런 원리를 우리가 to 부정사 주어라 그래요. 그러니까 맨 앞에 to 부정사가 나오고 is가 나오고 형용사나 이렇게 명사가 왔다 그러면 이런 문장인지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 이 문장은 지금 to 부정사가 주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동명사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동명사가. 그러면 뭐 예를 들어 going to church. Good for you. 뭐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교회로 가는 것, 가는 것. 원래 go가 가단데 ing가 붙어갖고 동사에서 온 명사가 됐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 됐어요. 그래서 교회로 가는 것이 주어예요. 쓴 좋다. 당신에게 있어서. 당신에게 좋다. 교회로 가는 것은 좋다. 누구에게 좋아요? 당신에게. 그래서 이런 거를 to부정사 주어가 아까 그거였다면 이번에는 뭐예요? 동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죠. 동명사가 주어다. 이렇게 좀 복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어렵기 때문에 한번 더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 to부정사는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How to go is problem. 그러면 이게 뭐예요? 어떻게 가는 것이 입니다. 문제. 그래서 요거에 뭐가 되느냐 하면은 요 친구가 여기까지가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의문사 to 부정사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해석할 적에는 의문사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의문사 나오고 to 부정사 나왔다. 의문사 나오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의문사 to부정사가 하나의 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구. 그래서 의문사 to부정사가 하나의 구가 돼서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할지가 문제다. 그러면 해석이 저절로 되겠죠. 그것이 바로 의문사 to부정사. 그래서 뭐 where to go is problem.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할지가 문제예요. 어디로 가야 할지. 그러니까 의문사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 요거 의문사 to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요걸 잘 이해하시면 의문사 뭐뭐 할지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의문사 to부정사는 뭐냐? 의문사 to부정사는 해석을 할 적에 의문사 뭐뭐 할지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요거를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그 책에다 적어 놓으셔야 돼요. 의문사 to부정사는 모양은 의문사 to부정사는 오는데 해석은 의문사 뭐뭐 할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거기다 적어 놓으시고 이건 동명사는 뭐예요? 동사에 ing가 붙는 거고 to부정사는 뭐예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전부 다 뭐예요? 명사가 돼가지고 주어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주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 to부정사 주어, 동명사 주어, 의문사 to부정사 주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하면은 이거를 구라 그래요. 구. 구 명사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뭐 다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요런 거, 요 13가지 주어의 단어의 8가지, 절의 2가지, 구의 3가지 요거를 꼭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뭘 배웠냐면요. 요걸 배웠어요. 절명사 뚜껑 19개. 이 친구는 어떨 때 쓰는 거냐 하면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죠. I love you is true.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진실이다. 그럼 이거를 이 친구는 지금 뭐냐면 요 친구를 주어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is 그것이 진실이다. 사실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직접 쓰면은 I love you is하고 이게 동사하고 동사가 나와가지고 뭐 말이 안 맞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여기 앞에다가 뭘 써주냐면요.
다 지워져 버렸네. 다시요. I love you. 그 다음에 is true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다가 that을 딱 써주면, that을 써주면 요 표시가 뭐냐면요. 절을 명사로 만든 거예요. 절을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자, 주어 동사가 들어있어요. 주어 동사가 들어있으면 절이에요. 그리고 단어가 두 개나 세 개나 네 개 막 모였는데 여기 주어 동사 개념이 없어요. 그러면 구예요. 그러니까 절하고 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절하고 구를 이해해라. 그러면은 이제 해석이 되겠죠. 어떻게 해석됩니까? 이렇게 해석되죠. 잘 보시면 이 that이 있는 이 단어부터 시작해서 한 절이 명사를 묶이는 거예요. 명사화, 될 화자죠. 명사가 된 거. 원래는 그냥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절이었는데 명사가 되는 거예요. 명사가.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이게 것, 우리나라 말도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해가지고 넣었죠? 그 다음에 은는 이걸 붙잖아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사실이다. 진실이다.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우리말도요. 그러니까 이 것이, 이 것에 해당되는 것이 여기선 that이에요. That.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진실이다. 그런데 이 that과 같은 단어들이 몇 개가 있냐면 총 19개가 있어요. That 하나만 있으면 좀 쉬운데 이 that이라고 하는 친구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역할을 하는 게 19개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19개를 뭐라 그러냐면 절명사 뚜껑 19개라 그래요. 아까 보셨죠? 이렇게 된 거. 여기 that이 오고 주어 동사가 와서 하나의 명사가 된 거거든요. 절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19개가 있어요. 이 19개를 우리가 외우자. 그러면 어떻게 외울 것이냐. 다 생각나시죠? 시골 교회에서 난로에서 이불 뒤었죠. 누가요? 소녀가.
외덜 입되었어.
예, 그래서 외덜 입되었어. 딱 이렇게 이제 사건이 터지니까 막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외덜 입되었대. 그 다음에 육하 원칙에 따라서 따져봐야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그 다음에 who의 친구들이 있어요. Whose, whom하고. 이 what의 친구가 which예요.
Which.
네, 이렇게 오시면 아주 쉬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친구 있는 세 개, 두 개, 짝이 있는 사람들만 거기다 ever만 붙여주면 돼요. Ever. Ever는 무슨 뜻이냐면 뭐뭐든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whoever는 누구든지, whosever는 누구의든지, whomever는 누구들이든지, whatever는 무엇이든지, whichever는 어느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전부 다 ever가 붙으면 여기서는 뭐뭐이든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거 whoever는 누구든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누구의든지, 누구를인지 목적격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 다 그 ever를 붙이면 돼요. 어디다 붙이냐면 여기 친구가 짝이 있는 친구들이야 이것만. 그러면 이제 이게 금방 외워져요. 그 다음에 what하고 because. 그런데 지난번에 무슨 의문이 듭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 뭐예요? What이 있어요. What이. 여기 what 있죠. 그런데 저기 내려가면 여기 또 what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what하고 이 what하고 무슨 차이가 있느냐? 요거를 잘 보시면은 요 what은요, 무엇, 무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으로 오면은 뒤에 명사까지 와요. 무슨, 뭐 이렇게 무엇 할 때 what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what은 원래는 이제 절형용사라고 있어요. 거기서 온 건데 에서 온 친구예요. 온 친구. 그래서 이것은 뭐뭐뭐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거 나중에 또 나오니까 그때 절형용사 배울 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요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고 what이 있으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마치 that처럼 해석하면 돼요. 이건 것 이런 때 쓰는 거고요. 이거는 무엇이든지 무엇 무슨 명사 뭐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도가 달라요. 이거랑 이거랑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 위에 있는 what은 무엇 무슨, 밑에 what은 뭐뭐 것 이렇게 약간 구별을 해 놓으세요. 그러면은 이제 요 부분이 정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요. 단절구가 이렇게 해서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지워질래나? 지워지네. 네. 자, be동사 부터는 이제 오늘은 이제 동사의 자리 12가지 배울 거예요. 동사의 자리 12개. 지금까지는 이제 복습한 거고요. 오늘 진도는 여기서부터예요. 동사 자리 12개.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주어는 총 몇 개가 옵니까?
13개.
예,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다른 분들은 뭐 스피커도 안 켜놓고 아무것도 안 하시네요. 자, 좀 조용한 데 계신 분은 스피커를 좀 켜주세요. 시끄러운 데 계신 분은 무조건 끄시고요. 바스락 소리도 나면 안 되니까 꺼주시고, 아주 조용한 데 계신 분은 스피커를 켜주시고 수업을 좀 따라하세요. 그래 공부도 되고 저도 좀 신나거든요. 가만히 있거나 지금 누가 공부를 하는지 안 하는지 나만 떠들다가 끝나니까 공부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이 안 되고 또 재미도 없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조용히 계시는 분은 소리 좀 내주세요. 잘 따라하고 있다는 표시도 좀 해주시고요. 자, 동사 자리는 몇 개라고요?
네.
12개.
12개.
네, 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질문이 동사를 물어봤어요. 동사는 몇 개다?
아, 동사는 12개.
12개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12개.
주어는 몇 개다?
13개.
13개.
네, 잘하셨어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그 13개를 머릿속으로 잘 넣어놓으세요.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보세요. 그럼 13개가 단어에 8개, 절에 2개, 구에 3개 이렇게 나눠서 외우면 잘 외워져요. 그 순서대로 하면은. 그래서 공부를 제가 가르치는 방법대로 잘 몇 주 하신 분은 사실 한 3번 정도 들었을 거예요. 벌써 복습에 복습을 했으니까. 워낙 중요하니까. 그래서 주어자는 13개구나. 그런데 단어에는 8개가 있고 절에는 2가지가 있고 구에는 3가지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13가지가 머릿속에 딱 있으면 이제 다른 언어라든가 뭐 할 적에 아, 주어는 13가지 모양으로 온다더라. 이렇게 전체를 알고 있는 사람하고 아, 주어가 뭐 명사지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굉장히 잘하는 거거든요. 주어가 명사다. 요것만 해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근데 주어가 명사인데 명사만이 주어가 될 수 있는데 주어는 13가지 형태로 나타난다. 이렇게까지 말해주고 또 그것도 설명까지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이제 잘하는 거죠. 원리가 잘 잡힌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는 동사를 할 건데 동사는 몇 가지가 있냐? 12가지가 있어요.
12가지.
근데 여기서 단어 동사 있고 구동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6가지, 여기가 6가지. 그러면 총 몇 개입니까?
12.
12개.
12가지.
12개. 그러니까 아, 동사 자리는 몇 개냐? 그러면 12개를 탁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 놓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1번. 1번은 뭐냐? be동사예요. be동사. be동사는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은데 또 막상 하다 보면 모르는 분도 계셔요. 왜냐하면 다 까먹어가지고. 그러니까 be동사는 뭐냐면 있다, 이다, 존재한다라고 하는 상태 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동사예요. 예, 상태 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동사다. 이것이 바로 be동사예요. be동사. 그래서 해석은 있다, 이다, 존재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 be동사에 대해서 원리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 그러면 be동사가 am, are, is, was, were, was. 그 다음에 be, 원형이죠. 원래 형태다 이 말이에요. 원형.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 원형.
원형.
그 다음에 과거분사가 있어요. 뭐뭐뭐 된 이런 뜻인데 과거분사는 단독으로는 못 쓰이고 그래서 뭐 have 플러스 been이라든가 아니면 be 동사 플러스 been이라든가 이 과거분사는 이렇게 되면 완료가 되겠고 have pp니까요. 그러면 be pp가 되면 뭐예요? 수동이 되겠죠. 이럴 때 과거분사 쓴다 이 말이에요. been으로. 그런 원리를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복수는 어떻게 되느냐? 복수는 요 2인칭 있잖아요. 2인칭 요거가 복수예요. 복수. 그러니까 복수에는 인칭을 구별 안 하고 그냥 전부 다 are, 전부 다 were 쓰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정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표가 왜 중요하냐면 한 번에 정리되는 거죠. 원형 am, are, is, was, were, was가 이게 지금 단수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과거분사고요. 그리고 복수를 어떻게 표시하느냐? 복수를 다시 쓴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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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were, were. 1인칭, 2인칭, 3인칭. 이게 복수예요, 사실은. 복수. 그런데 이 복수를 이렇게 쓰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빨간색으로 여러분들 책에다가 빨간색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것을 복수해 놓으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한마디로 끝나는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be동사를 정확하게 외워놓으시고 be동사를 1인칭 단수는 am, 2인칭 단수는 are, 3인칭 단수는 is 하고 1인칭 2인칭 과거, 3인칭 과거. 요거는 단수예요. 요 안에 있는 거 2인칭 거를 갖다 쓰는 게 복수예요. 이렇게 비동사를 정확하게 외워놓고 언제든지 내가 쓸 수 있는 실력이 좀 이걸 바꿀 수 있어야지 돼요. 그래야지 회화할 적에 이 비동사를 서로 빨리 3인칭이냐 2인칭이냐 1인칭이냐 단수냐 복수냐, 어? 과거냐 현재냐, 이건 현재죠. 이건 과거고, 이거를 빨리빨리 돌리면 상태동사의 말은 빨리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동사를 좀 무시하지 마시고 이걸 내가 다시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하고 비동사를 정확하게 좀 외워주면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무슨 동사냐면 이 친구 동사가 있어요.
친구 동사.
비친구 동사. 요거는 이제 비동사는 B라고 쓰고요. 비친구 동사는 대문자 B라고 써요. 이렇게요.
B.
자, 요거는 뭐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I am sick. 뭐 요새 코로나 주사 맞고 아프신 분도 많이 있나 본데 나는 비동사, 여기가 아픈이에요. 아픈. 형용사. 형용사 온 거예요. 그래서 NBAN이라고 하는 구조인데 AN인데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A에다가 밑줄 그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단순히 그냥 나 아파 이런 뜻이에요. 이 비동사는 그냥 연결만 해줘요. 연결만. 예. 연결만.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안 하고 I feel sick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분명히 형용사죠. 이건 명사죠. 근데 이건 동사인데 이렇게 주어 동사 형용사 이렇게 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지금 비동사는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뭐라 그러죠?
비친구 동사.
네네. 이거를 비친구 동사라고 그래요. 비친구 동사. 학교 다닐 때는 이형식 동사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근데 이형식 동사 그러면 뭔지 모르니까 우리 8구조에서는 이형식 동사라는 말을 안 쓰고 비친구 동사다 이렇게 써요. 왜냐면 비동사하고 지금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나는 아프다 이건데 이제 내가 아픈 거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서 그 사람하고 공감을 일으키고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까지 해줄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정말 나를 위해서 기도까지 해준 사람이야. 그러면 이런 말을 해요. I feel sick. 나는 아픔을 느끼고 있어. 이거하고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나 아파 이런 뜻이고 나는 아픔을 느끼고 있어. 요 느낌이 들어가요. 요 느낌만큼 상태가 더 깊어진 거예요. 깊은 상태. 좀 깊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말할 때. 나 아파. 나는 아픔을 느껴. 그래서 네가 기도 좀 해줘야 되겠어. 뭐 이런 좀 상대방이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나 아파 그냥 어떤 사람에게 나 이런 상태, 나는 지금 이런 상태다라고 말할 때는 이렇게 말하고. 근데 나하고 좀 친분이 있어요. 그리고 좀 그런 느낌을 말하고 싶어. 그럴 때 I feel sick 쓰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할 적에 아, 이게 비칭 동사가 바로 그런 거구나. 그러면 하나 더 해보면요. 왜 똑같이 비칭 동사라는 말을 썼냐면 이런 거예요. 나는 I am a teacher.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죠? 나는 비동사죠? 선생님이다. 그러면 선생님하고 나하고 뭐예요? 동격이 되는 거죠. 동격. 원리는 우리가 기초 시간에 배웠죠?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나는 뭐 teacher. 이렇게 teacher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나는 되었다. 이거 동사예요. 근데 선생이 됐어요. 그럼 이건 목적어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럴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옛날에 배우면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요. 위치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런데 이 동사가 지금 일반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죠. 상태 동사의 동사예요. 그래서 이걸 잘 보시면 주어. 아, 요거가 비동사는 아니죠. 근데 상태 동사죠. 그런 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그것을 우리가 비동사는 아니면서 상태 동사. 요거를 우리가 비친구 동사다 이렇게 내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비를 대문자 써주면 이제 말이 되는 거죠. 이제 이번에는 명사가 온 거예요. 아까 I feel sick 하면 형용사 쓴 거를 예를 들었는데 이번에 명사가 왔어요. 그러면 이 명사하고 이 명사가 내가 선생이고 선생이 나다. 그럼 동격 맞죠? 근데 이번에도 보니까 뭐예요? 내가 선생이고 선생이 나예요. 근데 이 동격은 뭐예요? 그냥 단순히 연결을 해준 거죠? 근데 이거는 뭐예요? 되다라고 하는 느낌이 살아있어요. 되다.
그러니까 전에는 선생이 아니었는데 선생이 된 거예요. 선생님이. 그런 느낌이 있는 거고 지금 이 사람은 현재 상태가 선생이다라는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거나 영어 문장을 보거나 말하거나 들을 때 지금 상태가 뭐예요? 이 내가 선생이다라는 말을 표현할 때는 be동사만 써야 되고 전에 선생이 아니었는데 지금 선생이 됐죠? 그러면 비칭 동사 써서 become을 쓰는 거고. 그래서 요것이 지금 비칭 동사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좀 5분간 쉬었다가 나머지 요 부분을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5분간 쉬었다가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